안녕하세요. 왕초보 영어십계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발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he Ten Commandments. TS가 붙으면 츠 발음이 됩니다. 자, the ten, ten은 10이죠. 10. Commandments 하면은 계명입니다. 계명. 그래서 십계명. 첫 번째 해볼게요. One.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예, you는 너는이죠. 너는. 자, 여기 shall과 no가 있으면은 너무 말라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아주 강한 금지사항을 말합니다. 자, have는 원래 가지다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두다 또는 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Other는 다른이죠. 다른. God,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대문자로 꼭 God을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근데 소문자로 썼죠. 소문자로 썼다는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니고 다른 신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우리는 유일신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S를 붙이지 않습니다. 근데 S를 붙였죠. 이 말은 여럿이라는 뜻이거든요. 신들입니다. 그래서 다른 신들을 말합니다. 다른 잡신들을 말합니다. Before는 뭐뭐 앞이죠. Me는 나를인데 하나님, 지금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키니까 내 앞에, 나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원래 나를인데요. 자, 그러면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너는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있게 하지 말라. 자, 한번 따라해 봅시다. One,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다시 한번요. One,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이제 두 번째입니다. Two, you shall not make for yourself an idol. 이제 you는 너는이죠. 너는. 자, 여기 위에서도 1계명에서도 shall과 no가 나왔는데 여기서도 shall과 not이 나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뭐 하지 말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뭐 하지 말라. 자, make는 만들다라는 뜻이죠. for는 for, 뭐뭐를 위해서입니다. Yourself는 너 자신이죠. Idol, an은 하나란 뜻인데요. Idol은 우상입니다. 우리가 아이돌 이러는데 영어로는 idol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an idol, 우상. 자, 그러면 너는 너 자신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렇죠? 한번 따라해 봅시다. 2. You shall not make for yourself an idol. 다시 한번요. 2. You shall not make for yourself an idol. 네, 한글을 지우고 따라해 봅시다. The Ten Commandments. 1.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2. You shall not make for yourself an idol. 이제 3계명입니다. 3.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예, you는 너는 이었습니다. 너는, 예, 너는. 자, shall은 아까 shall not이 붙으면 뭐 말라였죠? Shall not이 이렇게 있으면 뭐 말라. 자, misuse는 오용하다 또는 남용하다 이런 뜻입니다. 오용하다. 이 망령되이 일컫다 이렇게 됐죠? 오용하다, 남용하다. 자, the name은 이름이죠. Of는 뭐뭐의고, the Lord는 주님입니다. Your God, 너의 하나님.
자, 그래서 너는 주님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오용하지 마라. 망령되이 걸지 말라. 이 뜻입니다. 자, 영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다시 한번요. 3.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4계명 4. Remember the Sabbath. Th가 붙으면 혀가 살짝 나오는 th 발음이에요. Day by keeping it holy. 자, remember 하면은 기억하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동사를 먼저 이렇게 앞에 쓰면은 remember 기억해라 이 뜻이 됩니다. 기억해라. 자, 또 Sabbath day 하면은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By는 뭐뭐 함으로써, 뭐뭐로써. Keep는 지키다는 뜻이 있죠. 골키퍼 이렇게 keeping 지키다. 자, it는 지금 그것인데요. 원래 그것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가리키는 게 뭐냐면 바로 Sabbath day입니다. 이렇게 안식일을 가리켜요. Holy는 거룩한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해라. 어떻게 기억하냐면요. 그것을 거룩하게 지킴으로써 안식일을 기억해라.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말이죠. 자, 따라해 봅시다. For remember the Sabbath day by keeping it holy. 다시 한번요. For remember the Sabbath day by keeping it holy. 예, 한글을 없애고 한번 따라해 봅시다. 3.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4. Remember the Sabbath day by keeping it holy. 예, 5계명입니다. 5.
Honor, 역시 H가 묵음이 됐습니다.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여기만 발음합니다. Honor your father and는 n만 한다 그랬어요. And your mother. 예. 다섯 번째 계명은 honor 하면은 원래 존경하다 이 말이죠. 공경하다, 공경하라. 동사가 앞에 나오면 명령이 됐습니다. 공경하라. Your는 너의 아버지, and는 그리고죠. 아버지와 너의 어머니. 그래서 공경하라. 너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렇죠? 따라해 봅시다. 5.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다시 한번요. 5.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여섯 번째 계명입니다. 6. You shall not murder. 이제 murder 할 때 murder의 R 발음이 좀 있습니다. 자, 너는 shall not이 뭐였습니까? 뭐 말라였죠? 자, 십계명에서는 shall not이 많이 나옵니다. murder는 살인하다입니다. 너는 살인하지 마라. 그렇죠? 따라해봅시다. 6. You shall not murder. 다시 한번요. 6. You shall not murder. 자, 일곱 번째 계명. 7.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예. 자, 너는 you. 자, shall not이 또 나왔죠. 뭐뭐 하지 말라. Commit adultery 하면 간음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너는 간음하지 말라. 자, 영어로 따라해 봅시다. 7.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다시 한번요. 7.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8계명. 8.
You shall not steal. 네, steal인데 발음은 steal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자, 너는 자, shall not 또 나왔죠. 하지 말라. 예, steal 하면은 도둑질하다입니다. 도둑질하다. 자, 훔치다, 도둑질하다. 자, 그러면 너는 도둑질하지 말라. 따라해봅시다. 8. You shall not steal. 8. You shall not steal. 이제 한글을 지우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6. You shall not murder. 7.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8. You shall not steal. 예, 9계명입니다. 예, 9. You shall not give false testimony against your neighbor. 예, you는 너는 있죠. 너는 shall not, 너무 말라. 다 외우셨죠? shall not을. Give는 주다. false는 거짓의입니다. Testimony는 증거를 말합니다. Against는 뭐뭐에 대해서, your는 너의, neighbor는 이웃을 말합니다. 그러면 너는 너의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를 주지 마라. 거짓 증거를 하지 마라. 자, 영어로 따라해 봅시다. 9. You shall not give false testimony against your neighbor. 다시 한번요. 9. You shall not give false testimony against your neighbor. 예, 마지막 십계명 10번째입니다. 10. You shall not covet your neighbor's. 자, 이렇게 apostrophe s가 붙으면 뭐뭐의란 뜻이었어요. House, 자, 10번째. 너는 you. 자, shall not, 말라. Covet 하면은 탐내다는 뜻이 있습니다. 탐내다. Covet. You는 너이죠. 자, neighbor는 아까 위에 나왔죠. 이웃이죠. 이웃. 근데 이게 붙으면 의라는 뜻이었어요. 이웃의 집, house는 집이죠. 너는 너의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자, 영어로 따라해 봅시다. 10. You shall not covet your neighbor's house. 10. You shall not covet your neighbor's house. 자, 한글을 지우고 같이 따라해 봅시다. 9. You shall not give false testimony against your neighbor. 10. You shall not covet your neighbor's house. 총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The Ten Commandments. 1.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2. You shall not make for yourself an idol. 3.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4. Remember the Sabbath day by keeping it holy. 5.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6. You shall not murder. 7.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8. You shall not steal. 9. You shall not give false testimony against your neighbor. 10. You shall not covet your neighbor's house. 예, 원어민 음성은 우리 파친부터 다른 동영상에 십계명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들으시고 십계명 영어를 외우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